안녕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제가 이제 지그재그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이제 저의 wishlist템, 제가 하트를 아주 사심담아 눌러놓은 그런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켜게 됐고, 저도 좀 많이 좋아요를 눌러놨는데 금전적인 이슈 때문에 이 아이들을 다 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영상은 아마 하울 영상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그냥 저의 구독자님들이라면 저희 취향과 비슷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쁜 아이템 하나라도 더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픽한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요 프롬뮤즈의 요 소프트 라운드 가디건 요 아이인데, 저는 딱 이걸 보고 올리브 컬러 때문에 들어왔거든요. 또 올리브가 올해 트렌드잖아요. 들어봤는데 저는 약간 이런 가격대가 좀 저렴한 가디건이나 니트 이런 걸 살 때 가장 많이 보는 게 보풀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그걸 가장 많이 보고, 두 번째가 까슬거림이 있나 없나 그걸 보는데, 일단 여기 가디건 상세 페이지 보면은 보풀감이 적은 anti-pilling 소재, 이 anti-pilling 소재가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은 보풀감이 적다니까 완전 이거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가격 대비 괜찮은 아이겠구나 해서 이 아이 한번 픽해 와봤는데, 살짝 이 올리브 컬러도 약간 노란기 도는 그런 올리브 컬러가 아니라 살짝 쿨한 느낌의 올리브 컬러예요. 그래서 약간 올리브 컬러 입기 힘드셨던 쿨 톤 분들한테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는 약간 이 올리브 컬러도 이쁜데 연핑크랑 같이 입어서 레이어드 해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컬러감 있는 가디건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니트고, 두 번째는 <laughs> 이거 오솔에서 요 착장 그대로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겨울 연말이나 크리스마스에 딱 입기 좋은 그런 룩일 것 같아서 저희 룩 전체 한번 소개시켜드리려 하는데, 이게 보면은 안에 겨울에 입는 이런 약간 좀 목 깊게 파인 그런 나시도 살짝 계절감에 맞는 그런 소재를 입어줘야 되거든요. 살짝 면 소재 이런 거 입으면은 살짝 포인트에서 살짝 아쉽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약간 요런 벨벳 소재의 sleeveless 이런 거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아주 유용할 것 같아요. 이게 또 너무 이제 맨살에다가 너무 좀 깊게 파인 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안에 티셔츠 입어주고 layered sleeveless로 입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바지가 가격대가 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 위에 sleeveless랑 top 정도만 사고 밑에도 검은색 반바지로 눌러주고 타이즈는 색깔 있는 타이즈를 줘가지고 조금 더 저의 스타일에 맞게 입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룩도 한번 추천드리고, 다음은 맞아.
이거는 이제 제가 또 미디 스커트에 굉장히 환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미디 스커트 이쁜 거 보이면 그냥 바로 하트를 갈구거든요. <laughs> 갈굼 당한 아이인데 이것도 약간 벨벳 소재의 미디 스커트예요. 미디 스커트도 또 겨울에 맞는 소재를 입어야 또 약간 룩이 이게 좀 일관성 있다 해야 될까? 그래서 요 아이 한번 가져왔는데 이거는 퍼플이랑 올리브 두 컬러가 지금 나왔어요. 근데 저는 요 모델분 입으신 착장 그대로 이제 입으면 완전 제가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이런 도트 티셔츠에 위에는 다들 이제 브이넥 그레이 니트 하나쯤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레이어드 해주고 밑에 요런 퍼플 벨벳 소재의 미디 스커트 딱 하나 포인트로 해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진짜 바로바로 담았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찜 누른 아이는 이것도 어텀 프랑올 브이 니트 이건데 제가 또 겨울에 브이넥 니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런 안에 그냥 흰 티 입으면은 되게 미니멀하게 입을 수 있는데 좀 더 포인트 주고 싶다 할 때는 안에 컬러 포인트 티셔츠를 입어서 조금 더 다양하게 연출이 되는 그런 게 좋아서 저는 라운드 니트보다 브이넥 니트를 좀 더 많이 입거든요. 근데 보면은 일단은 리뷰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가격대도 지금 블랙프라이드 때문에 굉장히 2만원대 초반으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그냥 기본적인 기본템으로 하나쯤 가지고 있어도 좋을 것 같다. 근데 제가 같은 컬러의 약간 브이넥 니트를 오늘 좀 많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약간 핏 원하시는 핏 보고 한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거 한번 골라봤는데 요거는 이제 뮤로우의 리브 니트 버튼 스커트 이건데 요거는 저는 이제 겨울 되면은 요런 원래 가지고 있던 롱 원피스 거기에다가 요거 하나 포인트 주면 딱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아니면 그냥 청바지에다가 요거 니트만 딱 하나 둘러줘도 되게 포인트 될 것 같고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서 이거는 담아봤어요. 여기 보면은 그냥 모델분도 그냥 되게 안에는 베이직하게 입으셨는데 이거 레이어드 스커트 딱 하나 입으셨다고 되게 뭔가 룩이 좀 더 풍성해 보이는 그런 걸 연출해줘서 이것도 버튼을 얼마나 열고 닫느냐에 따라 좀 다양한 룩이 연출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단독으로 착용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제 레이어드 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담아와 봤고, 다음은 ERR의 <laughs> 요 스커트, 이것도 퍼플 스커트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이제 부드러운 소재 같거든요. 딱 그 사진으로만 봐도 그 찰랑찰랑한 그게 좀 느껴져요.
그리고 이제 허리 라인에 스트랩 연출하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될 것 같고, 그냥 진짜 바디 라인에 따라서 그냥 가볍게 툭 떨어지는 그런 스커트라 그냥 한겨울에도 타이즈 이런 거 입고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이제 롱 스커트 좋아하시는 분들인데 살짝 포인트를 좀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입니다. 다음은 요거 블랙업의 눈일 퍼트리밍 후드 점퍼. 아, 이름 너무 어렵다. 일단 요거는 저는 요 다른 컬러보다 블랙 컬러가 가장 괜찮더라고요. 요 누빔도 괜찮은 것 같고 광택감이 별로 또 싸 보이지 않은 그런 광택감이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퍼도 그렇게 싼 티는 안 나고 이제 또 블랙업에서 만들었다 하니까 블랙업 무드에 맞는 약간 시크한 그런 무드도 많이 연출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다음은 요거 뮤로우 트위스트 티인데 이게 여러분 티도 되게 미니멀한 티가 많은데 약간 요런 꼬임 디테일이 있는 롱 슬리브 티셔츠 이런 거는 좀 많이 못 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허리 라인을 딱 잡아줘서 너무 그냥 기본 베이직템으로 입어줄 수 있을 것 같고, 평소에는 이렇게 좀 다니다가 한겨울에는 이제 안에 위에 약간 차콜 브이넥 니트 좀 많이 파진 거랑 레이어드 해서 입어도 되니까 일석이조일 것 같아요. 그 다음은 <clears throat> 요거 비니 한번 <laughs> 담아봤는데 그냥 진짜 제가 이뻐 보이는 건 지금 다 담았어요. 그로우에 요 비니 한번 담아봤는데 또 겨울에 약간 비니가 주는 그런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고 이렇게 코디하신 거 보니까 여러 스타일에 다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스트링 비니 한번 추천드려보고, 그 다음에 또 그로우에서 요 스웨이드 소재의 미니스커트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게 약간 제가 키가 아무래도 좀 있다 보니까 미니스커트를 별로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근데 좀 과하지 않은 미니스커트라 키가 크신 분들한테도 그래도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약간 상세 페이지 보면은 약간 일반적인 스웨이드 소재보다 조금 더 두툼하게 제작됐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눈여겨보시면 좋겠어요. 또 담은 게 맞아. 제가 이번에 쓰리컷에서 좀 많은 하트를 눌렀어요. 맨 처음으로 진짜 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이 스트라이프 포인트로 들어간 데님 바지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다른 쇼핑몰에서는 본 적 없는 그런 약간 빈티지한 스트라이프 느낌의 와이드 팬트 바지인데, 제가 또 방학 때 친구들이랑 동유럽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딱 진짜 이 바지 딱 입으면 완전 동유럽 느낌, 완전 동유럽 느낌이 완전 나고, 근데 이건 컬러고 이것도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살짝 컬러 때문에 지금 고민이 돼서 둘 다 이뻐가지고 두 개 다 지금 일단은 넣어놨거든요, 컬러를.
아직 뭔 컬러를 살지는 조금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아주 쏙 마음에 든 그런 바지고, 이거 너무 이뻐요, 여러분. 이것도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쓰리컷에서 가져온 게 바로 요 착장 그대로 입고 싶거든요. 이거 진짜 완전 그냥 동유럽 느낌 나잖아요. 그냥 살짝 제가 유럽 여행 갈 때 입으려고 이제 찜 눌러놓은 그런 착장인데 빈티지한데 약간 고풍스러운 그런 스타일인 것 같거든요. 여기 사장님 인스타를 제가 팔로우해놨는데 이거 진짜 착지가 올라오자마자 바로 쓰리컷 들어가서 바로 다 세 개 다 찜 눌러놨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이쁘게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게 좀 안에 블라우스 때문에 이게 룩이 좀 과해 보일 수 있는데 좀 과하다 싶으면은 이거를 좀 더 단조로운 블라우스 입으면은 진짜 하나도 안 과해 보일 거거든요. 그래서 쓰리컷에서 이거는 진짜 무조건 입고 가야겠다 싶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브이넥 니트 많이 담아왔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 리스의 요 울 니트, 울 브이넥 니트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거는 아까 그거보다 좀 팔이 조금 더 긴? 저처럼 긴팔 원숭이 분들한테 아주 잘 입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위에 차콜 컬러도 차콜 컬러인데 밑에 올리브 컬러가 이거는 조금 더 노란기 있는 올리브 컬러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웜 톤이니까 이 올리브 컬러, 저는 여기서 올리브 컬러 구매할 것 같고, 그 다음으로 담은 게 맞아요. 이제 블렘토라는 쇼핑몰에서 제가 이제 또 겨울 되니까 코듀로이 팬츠를 너무 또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딱 보다가 이제 블렘토라는 쇼핑몰에서 두 가지 이제 코듀로이 팬츠 딱 가져왔는데 일단은 요 코듀로이 팬츠가 먼저 눈길이 가더라고요. 일단은 여기 보면은 올리브 컬러예요. 이것도 또 확실히 올리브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또 보면은 이게 또 기모 안감까지 있대요. 코듀로이가 일단은 소재가 원체 따뜻한데 기모 안감까지 있으니까 한겨울까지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보면은 뒤에 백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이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요. 이게 지금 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허리 사이즈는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약간 저도 지금 옷장 보면은 차콜에서 회색 컬러가 진짜 많아요. 상의가. 이런 상의가 너무 많은데 이런 포인트 되는 바지 하나 딱 있으면은 바지 하나로 상의를 진짜 무한개 돌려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었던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이것도 블렘토 제품인데 이거는 살짝 아까 그 전 거보다는 조금 더 슬림한 세미 와이드 핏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너무 와이드한 팬츠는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팬츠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도 되게 톡톡 튀는 그런 브라운이랑 와인 컬러 두 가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포인트 되는 그런 팬츠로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은 또 팁시! 팁시의 요 후드탑.
후드탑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거는 이제 오프숄더 디자인으로 나와 있어요. 이거 보면은 특이한 게 모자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모자 이제 좀 흘러내리면 여리여리한 느낌 주는데 모자 하나 딱 써주면 뭔가 딱 그 모자가 큰 것 때문에 되게 포인트 주는 그런 후드라서 이거 한번 가져와 봤어요. 또 요거는 조금 고민돼요. 이거는 페인티드 우드에 요 팬츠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게 굉장히 유니크하더라고요. 일단은 이 밴딩 디테일이 돋보이는 요런 바지는 좀 못 본 것 같거든요. 약간 요런 밴딩 스트랩 디자인 때문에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이 좀 많이 나고 허리 부분이 니트로 돼 있어서 좀 low rise로 입어도 되고 그래도 좀 굉장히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굉장한 단점이 가격이 안 이뻐요. <laughs> 불프인데 9만원대? 이거 살짝, 살짝 얘는 고민된다. 다음은 이 메이비 베이비. 이 가을 시즌 wishlist에도 나왔던 쇼핑몰인데 여기가 굉장히 코디를 <laughs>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패딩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게 굉장히 저렴해요. 4만원대로 나와서 안 살 수가 없을 약간 요 파랑색 잠바인데 이게 여러분 굉장히 뭔가 싼 티가 안 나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되게 좀 컬러감 있는 그런 아우터 찾으셨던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려요. 이 약간 이런 컬러감 있는 거는 좀 비싸면 좀 꺼려지는데 이거는 진짜 4만 얼마라 굉장히 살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메이비베이비에서 요거 가디건 한번 가져봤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스트라이프 형식의 가디건인데 이게 저는 이 단추가 끝까지 넥까지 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가운데 목 부분은 풀러서 입어도 되는데 이렇게 하이넥으로 딱 연출을 해주니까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청이랑 딱 입으면 진짜 가디건 포인트 될 것 같고 약간 이런 거는 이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또 유인이에서 제가 <laughs> 또 브이넥 니트를 찾았어요. 지금 보면 이거는 울 96%에 캐시미어 4%거든요. 저는 이제 니트나 이런 걸 무조건 살 때 챗GPT한테 무조건 물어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니트 중에 이 아이가 가장 제가 찾는 그런 니즈에 맞는 니트라 하더라고요. 저는 앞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브이넥 니트랑 요 니트 중에 저는 아마 요 아이를 살 것 같아요. 다음은 <laughs> 요것도 여러분 요 코디 착장 그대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약간 요런 위에 hairy한 그런 니트 소재의 니트가 되게 약간 여리여리하게 해주잖아요. 약간 요런 여리여리한 거기에 약간 아일렛 포인트가 있는 이런 sweatpants 딱 입어주면은 약간 캠핑장 갈 때 진짜 너무 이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러고 강아지 산책하면서 애완 전용 약간 카페에 가는 약간 그런 룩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거는 이거 패딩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것도 페인티드 우드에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근데 다른 컬러보다 이 라이트 그레이 컬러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페인티드 우드 제품 사보면서 느낀 게 굉장히 사장님이 신중하게 select한 느낌이 나요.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어필을 하시거든요. 네, 어필을 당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요즘 경량 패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다른 쇼핑몰에서는 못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약간 라이트 그레이 저는 이걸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게 되게 광택감이 세련돼서 이게 쇼핑몰 패딩 같지는 않아 보이고 브랜드 패딩 같아 보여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 경량 패딩 살 거면 이 제품 아니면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메이비 베이비 그 제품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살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편리한 아이템까지 한번 가져와 봤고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가 12월 1일까지인데 저도 그냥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 주 영상은 아마 제가 이번에 차근차근 모아뒀던 겨울 하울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오늘 나온 아이템들 중에서도 몇 가지 아마 같이 들어가 있겠죠? 뭐가 나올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laughs> 여러분들도 이쁜 아이템들 많이 많이 득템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